미국공익과학센터 씨에스피아이에서 최고의 음식 열 가지 중 첫 번째로 꼽은 고구마 미 항공우주국 NASA가 선택한 우주식량이기도 합니다. 이뿐만 아니라 일본 최대의 고구마 산지이면서 대표적인 장수촌으로 알려진 가고시마의 노인들은 장수의 비결로 고구마를 꼽기도 했습니다. 겨울철 간식이자 슈퍼푸드인 고구마 어디에 좋을까요?
저는 강화도로 시집 온 지 한 사십오 년 됐는데요. 그때부터 계속 이 속노랑 고구마 농사를 지었어요. 이 속노랑 고구마가 달고 맛있고 물고구마 뭐냐 그렇게 고구마가 속노랑 고구마라고 아주 유명하죠. 뭐 강화도에서는.
잠깐 상식, 고구마의 효능. 일. 최고의 항암식품. 이. 시력보호엔 백내장 예방. 삼. 만성변비 환자 치료와 예방. 사. 고혈압 및 성인병 예방. 오. 이 외에도 고구마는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 탁월한 효과.
포장을 해놓은 거예요. 바로 나갈 거니까 포장을 해놓은 거고 이제 이쪽에서 또 작업을 하는 거죠. 근데 올해는 농사가 또 잘 안 돼가지고 음. 올해는 이 저기 우천 관계로 비가 많이 와서 고구마가 잘 안 들었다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고구마가 잘 자래요. 그러니까 수확이 별로 없어요.
이게 그럼 몇 개월 정도 숙성을 시킬 수 있나요? 여기 저장을 몇 개월 정도 할 수 있나요?
저장은 봄에까지도 한 사, 오 개월까지도 저장이 가능하고 올해도도 이 속노랑 고구마는 변함이 없어요.
음.
썩지를 않거든요. 잘. 고구마는요, 요 정도 이렇게 한 줌 되는 게 제일 적합해요. 제일 맛있고 이렇게 잡수시기는 이렇게 요런 것이 제일 적합합니다.